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상장했다고 6일 밝혔습니다. RLUSD는 입출금과 거래는 현재 모두 가능하며 이번 상장으로 RLUSD를 취급하는 거래소는 총 15곳으로 늘어났는데요. 코인게이프는 이번 제미니 상장으로 RLUSD의 활용 가능성이 더욱 확대됐다고 분석했습니다. RLUSD는 이미 비트스탬프, 리볼루트, 업홀드, 무페이 등 글로벌 플랫폼에 상장되어 있으며 이번 제미니 상장은 북미 지역의 RLUSD 접근성을 한층 끌어올릴 전망입니다. 코인게이프는 리플의 행보는 단순한 암호화폐 발행을 넘어 금융 시스템의 인프라로 RLUSD를 자리매김시키려는 전략으로 읽힌다고 분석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리는 리플코인 영상 길이가 10분이 넘다 보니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영상 요약본 PDF 파일로 정리해놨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윤 하나만 보내주시면 오늘 정리한 요약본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코인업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윤도민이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XRP코인 자세하게 이야기해드릴 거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코인업 구독자분들 수익을 올려주기 위해서 준비한 전자책 이벤트 설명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발간한 이 전자책은 현재 다른 플랫폼은 전부 판매 중단을 한 상태이고 현재 크몽에만 판매를 하고 있는 전자책입니다. 이 전자책은 현재 크몽에서 500만원만 검색을 해도 상단을 잡고 있는 전자책이고요. 이 전자책은 제가 유튜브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제 브랜드화를 목표로 하면서 처음 발간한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충 적은 게 아니라 정말 신경 써서 적은 책이고요. 아직 코인 투자 실력이 안 좋다고 하셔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바로 활용할 수 있도록 불필요한 내용과 전문적인 용어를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코인 투자 초보자 분들을 겨냥하고 적었기 때문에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전자책에는 코인 투자를 하실 때 도움이 되실 내용을 많이 적었는데 그 중에서도 자랑하는 내용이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투자 기법을 적어놨습니다. 이 투자 기법은 시장 영향을 가장 적게 받으며 작은 변동성을 우선적인 목표로 하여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기법입니다. 그러다 보니 상승장, 하락장과 관계없이 수익을 지속적으로 내며 하락장에서도 유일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단기적인 변동성을 빠르게 파악하고 분석하며 높은 승률로 작은 수익을 반복적으로 얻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절 처음 보신 분들은 그냥 평범한 단타 거래를 즐기는 트레이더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는 투자 기법이 평범한 단타 거래였으면 전자책을 발간하지도 못했을 거고요. 제가 이 전자책에 적어놓은 투자 방법에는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소액 투자가 가능해서 투자 자금 규모에 크게 구애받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보유 기간이 짧아 바쁘신 직장인, 자영업자 분들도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시간만큼 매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신경 안 쓰고 언제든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같이 하락장에서도 제가 전자책에 적어놓은 투자 기법을 사용하신다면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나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시장이 안 좋아서 수익을 못 가져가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593-1352 번호로 문자 윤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전자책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자신이 직접 매매하며 투자 실력을 향상하고 싶으신 분, 아니면 투자 경험이 없거나 계획 중이신 분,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내기 어려우신 분, 자신만의 수익률 높은 매매법과 전략이 없으신 분, 투자 금액이 적으신 분 등 다양한 이유와 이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 간절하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트레이더들 영상을 찾아보시면서 공부 중이실 텐데요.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확실한 건 저한테 지금 문자 안 보내주신 분들보다 더 빠른 시간 내로 경제적 자유를 가져가실 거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벤트 처음 설명해 드릴 때 현재 모든 플랫폼에서 판매를 중단하고 크몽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왜 크몽에만 판매를 남겨놨냐면 여러분들이 이 전자책을 무료로 드린다고 해서 이 전자책의 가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남겨놓은 겁니다. 이 전자책은 저렴한 가격도 절대 아니고요. 돈만 있다고 해도 구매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 제가 판매를 시작했을 때 제가 전자책 판매 수익금을 위해서 판매를 시작한 게 아니라 제 브랜드를 위해서 판매를 시작한 거라 한정판 1000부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1000부로 설정을 한 이유는 동일한 전략으로 매매하는 투자자가 많아질수록 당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 경쟁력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도 자주 사용하는 투자 기법이라서 제 경쟁력을 낮추기 싫어서 설정한 것도 있고요. 여기서 1000분이라고 하면 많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전자책을 구매하시거나 저한테 무료로 받아서 실제로 공부하신 분들이 20%도 안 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국내 전체 암호화폐 투자자 수를 고려한다면 1000분에게만 공유가 되는 것은 소수에게만 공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코인업 구독자분들은 이 전자책을 받아 공부하셔서 남들과 다른 경쟁력이 있는 투자 기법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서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리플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열심히 설명을 해드려도 정보가 없으면 이해하시기 조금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영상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 종목은 기술적 분석이 있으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지금 이 리플 종목은 정보 하나만 있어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투자를 하신다면 하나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게 이런 시장 흐름에 호재 거리를 터뜨린다거나 갑자기 거래량을 붙여서 차트가 올라가는 종목들은 높은 가능성으로 세력이 개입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세력이 개입되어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정보가 있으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정보가 없으면 반대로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만큼 집중 그리고 조심해야 하는 종목이란 겁니다. 그리고 코인 모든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주식의 종목들에도 세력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야 할 때가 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세력의 움직임 그리고 세력의 정보를 가져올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세력 일정표 뿐만이 아니라 타점 그리고 몇 퍼센트 상승 가능성까지 여러분들한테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너가 어떻게 세력 일정표를 가지고 있냐 이러실 겁니다. 저는 세력 작전 커뮤니티에서 6년 이상 활동을 했던 트레이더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종목의 일정표는 입수해 놓은 상태고요. 하지만 제가 계속 이런 정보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저도 그만둔지라 언제 이런 정보들을 가져오는 루트가 바뀔지 모릅니다. 그래도 일단 지금 입수해 놓은 XRP 종목 일정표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소통방에 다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소통방 입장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윤 한 통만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고 세력 일정표와 타점 등 다양한 방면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앞서 말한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세력의 움직임을 따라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고 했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제가 현재 일정표를 입수해 놓은 상태이고 오늘 저한테 문자로 윤 보내주시면 세력 일정표 공유와 함께 수준 높은 기술적 차트 분석으로 수익을 최대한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저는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다 보니 영상을 찍을 때나 편집을 할 때 긴급한 정보가 들어오면 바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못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소통방에는 저 말고도 저와 함께 지금까지 함께한 다른 트레이더 분들도 참여해 있습니다. 저와 비슷하거나 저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트레이더 분들만 있으니 혹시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트레이더 분들이 말을 해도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겠고요. 각각의 차트를 보는 눈이나 타점을 잡는 방법 모두 다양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매매법과 비슷한 트레이더 분들에게 상담을 받으시고 정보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코인 용어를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 분들도 트레이더 분들이 하나하나 친절하게 상담까지 해주니 아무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한번 들어오셔서 각종 코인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언제 막힐지 모르는 이런 일정표 제가 가져올 수 있을 때 저를 활용하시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정보로만 수익을 본 게 아니라 저도 코인 투자, 차트 공부를 전업으로 해서 이런 수익까지 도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일정표 없을 때도 누구한테나 인정받는 투자 수익률로 세력 작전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했던 건데요. 그래서 제 차트 분석과 일정표까지 가지고 가면 최대한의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고요. 제가 그만둔 지 시간이 조금 지나 새로운 코인이나 기사 거리가 빨리 차는 코인들 같은 경우는 제가 정보가 밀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제 영상을 찾아보신 이유가 정보 받아가려고 보는 건데 제가 정보가 없으면 제 영상을 볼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정표를 못 가져올 것을 대비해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이름은 바로 다이아몬드 지표인데요. 이 지표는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 단타 등 250가지의 모멘텀 지표들을 결합하여 최적의 타점을 잡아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전문적인 용어가 조금 들어가지만 설명서나 제가 설명드리는 말씀 조금만 들어도 충분히 이해 가시니 초보자 분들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시고 프로그램 실행 버튼만 눌러주시면 실력 좋은 트레이더가 옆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 지표에만 의지하시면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은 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손실도 안 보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방법은 지표 한 달 동안 무료로 사용해 수익을 보고 계시고 그 사이에 전자책으로 공부를 같이 해보시면 프로그램하고 여러분들하고 타점이 비슷해지면 그때 아무 도움 없이 실전 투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 달 전과 한 달 후에 차트를 보는 눈이나 진입하는 타점이 확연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그때쯤이면 제가 생각하기론 상위 10% 안에 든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들 전부 100% 무료이니 부담 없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윤 하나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종목과 이벤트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